오늘은 여기서 어, 저녁 식사를 합니다. 카오만까이. 네, 옆에는 어, 면 요리집입니다. 카오만까이 먹습니다. 카오만까이 오십 밧, 육십 밧. 카오만까이 톳 오십, 육십 밧. 어, 이거는 어, 두 가지 믹스된 겁니다. 육십 밧, 껍데기 칠십 밧. 저는 이거 시켰습니다. 육십 밧. 네, 카오만까이 나왔습니다. 맛이, 이 집 맛이 기가 막힙니다. 태국 일 년 반 가까이 살면서 먹어본 카오만까이 중에 이 집이 제일 맛있습니다. 국물도 아주 좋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